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37편 1절부터 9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역사적으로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즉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를 배경으로 하면서 그때 이들의 심정이 어떠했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37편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2절 그 중에 포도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3절입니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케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4절 우리가 이방에 있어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걸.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잊을지로다. 6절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지 아니하거나 내가 너를 나의 제일 즐거워하는 것보다 지나치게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 천장에 붙을지로다. 7절 여호와여 예루살렘에 해봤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저희 말이 훼파하라 훼파하라 그 기초까지 훼파하라 하였나이다. 8절 여자 같은 멸망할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유복하리로다. 9절 네 어린 것들을 반석에 메어치는 자는 유복하리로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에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3절에 보면 그들을 사로잡아서 그들에게 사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노래를, 찬양을 가지고 자기들을 기쁘게 하라고 조롱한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때로 이렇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요. 그러나 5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놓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즉 노예로 살 때에 있었던 그들의 심정의 한 부분을 기록한 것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노하시고 그들을 바벨론의 손에 파심으로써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지금 조롱받고 비방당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바벨론의 손에 붙이셔서 자신들의 실상을 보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는 우리를 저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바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래서 징계가 때로는 우리에게 아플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런 중에서도 그들을 양육하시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징계 중이라도 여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시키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에서 조롱받고 있던 유다 백성들이 밤이면 밤마다 바벨론 사람들에게 조롱받았지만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그들을 다시 본국에 돌아오게 하신 것을 약속하시고 또 그렇게 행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할 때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